요즘 너무 게을러져가지고 새벽 수련을 계속 못 나가고 있었거든요. 진짜 큰 맘 먹고 새벽 수련 갔다 왔어요. 지금 이제 아침 먹으러 간단하게 오늘 빵이랑 커피랑 먹고 싶어가지고 부근에 가보려고요. 일찍 못 여는 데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요즘 사실 커피를 좀 끊어보려고 자제하고 있었는데 빵 먹을 때는 진짜 필요하더라고요. 빵 먹을 때는 커피 없이 먹기 좀 힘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새벽에 수련하면 기분이 좋은데 아, 요즘 게을러져가지고 새벽에 일어나는 게 조금 너무 힘들어. 이게 게을러진 건지 뭘까? 그 일어나는 원동력과 일어나지 못하는 그 에너지는 어떤 차이일까? 요걸 요즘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, 사실은. <laughs> 핑계. 어, 딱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고, 그리고 아, 뒹굴뒹굴 하려는 그 상태는 무엇이 만들어내는지. 분명히 음, 어떤 에너지가 있어. 움직이지 않으려는 에너지, 그 다음에 벌떡 일어나서 일어나려는 의지, 무언가를 하려는 의지. 요거 두 개를 좀 계속 관찰하면서 어, 그런 것들이 무엇에 의해 움직이는지 <laughs> 연구 중입니다. 제가 게으른 게 아닙니다. <laughs> 맛있겠다. 우와, 여기서도 두바이 쫀득 쿠키를 파네. 어, 하나에 육천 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? 평촌점.
와, 두바이 쫀득쿠키를 여기가 지금 곤트란쉐리에 아홉 시에 오픈인데 오픈할 때 잔뜩 쌓여있길래 여기는 언제든지 가면 살 수 있겠다 싶었는데 딱 한 시간 지나니까 품절이네요. 그러니까 혹시 두쫀쿠 먹고 싶다, 그럼 곤트란쉐리에 오픈하는 시간에 맞춰가면은 먹을 수 있다. 완전히 중요한 정보를 알았어. <laughs> 이거 되게 중요해, 중요한 정보야 요즘에. 아, 이 열풍이 언제까지 갈까? 나는 집에 가서 두쫀쿠 간식으로 먹을 거야. 요즘 날이 정말 화창하죠? <laughs> 이 말투는 무엇입니까? 사람들이 정말 나더러 어? 진짜 도대체 정체성이 몇 개야? 생각보다 재료도 간단하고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그때 제가 안양 중앙시장에서 먹고 난 다음부터 제가 직접 만들어 먹거든요. 그 이후로 가니까 그 집이 장사를 계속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생각보다 간단해요. 그래서 가끔 해 먹습니다. 맛을 좀 볼까? 음, 당근, 양파, 숙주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채소도 많이 먹을 수 있고. 와, 비아김밥 이전했네. 어, 더 크게 하나 봐. 대박. 여기랑 저기를 다 한꺼번에 뚫어가지고 완전히 이제 식당처럼 하나 봐.
먹는 거 언니 뭐 해줘요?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음.
어, 이거 내복으로 수고하세요. 바지 밑에, 요가복 밑에, 부디무드라 밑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. 안 그래도 저런 거 되게 사고 싶었거든. 레깅스는 너무 쫀쫀하고 좀 불편하거든. 부디무드라 밑에 입기에. 그래서 시장에 오니까 원하는 것들이 발견이 되고 있어. 신기하다. 수면 바지도 사실 인터넷으로 사면 잘못 사면 막 얇고 금방 떨어지고 막 이러거든? 근데 질 되게 좋더라고.
농민이 또 큰 게 아니야, 조그만해갖고. 더 적어?
음.
애터미가 더 팔지 않아요? 애터미 큰 애는 싸, 여기서. 애터미 사는 거 만 원 사면 어쩌고 야, 이라가 먹고 그냥 언니 그건 싫어. 그 드리지 않아. 어. 그랬는데, 그러자.
얼마예요? 천 원. 잘 마셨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세요. 네. 겉에서 간판이 없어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것 같아. 아줌마가 또 오시래. 안양시장에서 최고로 많이 논 것 같은데? 최고로 주차비가 많이 나왔어. 어, 점점 몸이 얼어가고 있었어. 아, 근데 오늘의 수확 수면 바지랑 내복 바지. 잘 맞았으면 좋겠다. 부디무드라 안에. 다리가 너무 시려워. 얇아가지고. 그게 겨울용으로 뭐가 나온다고 하는데 또 살 수는 없으니까. 잘 샀다.